썬샷님 섬은 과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다 강이었거든요?
어떨까요?
어떻게 변했을까, 그동안? 최저임금제도. 이 섬으로 놀러가시겠습니까?
강 보셨으려나?
그때 그거는 봤죠?
두근두근. 네 키키키키키키키.
그거 올리고 나서 24시간짜리 올리셨었잖아요. 과연, 과연, 과연. 와우. <laughs>
요즘 모동숲 유저 무서워요.
와우.
그럼 크게 바뀐 게 없는데. 왕키키키키키키키키. 키키키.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
최첨단.
나니.
최첨단, 최첨단.
와 푸르다. 키키키키.
와. 여기서도 재복장을 해야죠.
박수.
박수.
나왔다. 나도 지팡이 가지고 싶다.
토마스, 토마스, 토마스.
스토커 양.
시공의 폭풍 속으로. 와. 잡초 키우면 이렇게 되는구나. 와. 아니,
왕키키키키.
격리? 다들 격리시켰어. <laughs>
헐휴.
아, 삽을 못 드는구나.
아 맞다, 제 집 봤어요.
아, 집 못 봤어요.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거지? 이거 뭐야, 이거. 아, 요번에 올린 거 이거죠. 마동석.
지도 봐요. 수영해서 가고 싶다.
와, 대단하다.
내 집에 벌레 천국. 냉. 키키키으.
와, 대단하다.
키키키키으.
와. 잡어, 잡어. 헐, 헐, 여기 다 묘지야. 다 묘지야, 묘지.
와머야 키키키으.
헐, 저기 사진.
겁나 무서워 키키키키키키키으.
와. 아니, 이거는, <laughs> <laughs> 와, 대박. 저거 뭘로 해야 되지?
주민들 영정 반인가요 끝? 끄덕.
끄덕. 끄덕이 어딨지?
꾸벅 키키으.
꾸벅?
아니 키키키키키키으.
잠깐만요. 내가 이걸 많이 안 써봐가지고 여기 있다. 꾸벅.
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으.
와. 이쁜 애들 근데 되게 많다. 헐!
또 나갔다가 올게요.
와, 여긴 금고야. 와. 아, 이거 돈바닥.
아우리쭈니 유.
오. 와, 이거 돈가방 멋있다.
금고방 옮김. 키키으.
와, 금고가 금색도 있고 까만색도 있고 하얀색도 있고, 여러 개가 있네요.
쭈니 어쨌어요?
멋지네.
없으시면 저도 보내드릴게요.
제가 금고가 까만색은 있어요.
저 돈 바닥은 5만 들어가요.
네, 그거 저거 DIY로 만들 수 있잖아요. 여기 나탈리도 여기 있구나. 나탈리랑 쭈니랑 애플이랑 제가 메이였나? 아, 멋지다.
쭈니 유후.
여기는 공부방인가?
썸맨. 아이구 바선생님. 썸맨.
여기서는 이걸 써줘야지. <laughs>
썸맨.
여기서 이걸로 해가지고 이걸 하고. 됐나? 찍혔나?
나는 아미보카드 시켜서 곧내 섬에 쭈니 패치뽀야미 잭슨 얻을 수 있다 키언이은.
아, 재밌어. 아, 근데 진짜 잘 꾸며놓으셨다. 저는 아직 한참 멀은 것 같아요. 맨날 꽃만 키우고 있고 꾸미질 않았어.
잠들었다 일어남 키읔.
맨날 꽃만 키우느라 잘 못 꾸몄어요.
우리는 썬느님을 믿으셔야 됩니다.
아, 여기는 절이군요. 절 컨셉. 오른쪽은 교회 컨셉?
악기야 물러가라.
여기는 전산실이네.
무당이네 무당키키윽.
와. 와, 여기 장난 아니다. 여기도 돈이 있어.
와 디귿 끝.
아, TV에 저런 게 나와요? TV에 저런 게 나와? TV로 리폼 되는 건가?
우리 하나님 부처님이.
아, 하나님 부처님.
그런데 거기 KKEYO피르님. 신도들을 지켜보는 공간입니다.
아, 신도들 지켜보는 공간. 마을 구석구석을 다 쳐다보고 있는 거군요. 저는 KK 주말마다 와요. 토요일날. 멋지다.
저도 인데.
멋져요, 멋져.
부럽다.
와우.
여기는 신천지인가요?
와 키키키윽. 무서움.
와, 믹서기 10개 도니까 이런 소리가 나.
악령 퇴치 키키키윽.
박수 소리가 잘 안 들려.
헐 뭐야 무서워.
아, 여기다가 조명 붙인 거구나.
그런데 언제 시참해요?
오,
깍 무셔.
와, 컨셉 확실해요. 하하하하하. 마술 세트 어떤 색깔이 마음에 들지 몰라가지고 하얀색, 까만색 둘 다 가져왔어요.
누구 마을이에요?
이거 지금 썬샷님 마을이요. 지도 보실래요? 썬샷님 마을.
따봉.
썬샷. 아이고.
오임 저게 뭐야?
다들 격리됐어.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는 거군요. 와.
전부 물이야 키키윽.
이오. <laughs> 아, 말 걸지 말래. 아닌가? 말 걸지 말라는
이오 커영. 오노 유우.
표시인가요? 다들 사료 넣어놨어.
재채기 금지.
아, 재채기 금지.
키키윽. 언제 시참해요? 주민 누구 있어요?
못 건너가. <laughs> 그러면은 아예 바닷가를 못 가는 거네요? 한 5분에서 10분 정도 있다가 물 주러 와주세요.
뽀야미도 있음.
뽀야미도 있어요. 뽀야미도 있네. 초코 있고, 곰시 있고, 1호 있고, 매미 있고, 몽자 있고, 아이다 있고. 아, 아이다 데려올걸. 다람이, 다람이, 우리 마을에도 다람이.
앙대 뽀야미 유우.
부캐도 있고.
주민 랭킹이 극과 극.
아니, 아이다 괜찮지 않아요?
아이다 무서운데 착함.
저 저번에 마을섬 가서 아이다 나왔길래 아이다 데려오려고 했었는데 반대가 있어가지고 그래가지고 못 데려왔어요.
개낚시.
<laughs> 와, 아이다. 아, 아이다랜다. 이오. <laughs> 이오, 이오. 그러면 저는, 어? 아, 함정인 줄 알았네. <laughs>
키키키읒. 아이다 얻는 법일 그냥 자동으로 이아미보 카드 3마일섬.
아, 저쪽으로 못 간다. 아, 저쪽으로 못 가. 안 돼. 안 되는군요.
이응디응긋.
바닷가로는 아예 못 가는군요.
이응히읗. 키키읒.
<laughs> 안 돼. 그럼 저는 이만. 이용?
이제 시참해요.
<laughs> 네, 재밌게 봤어요. 썬샷님 마을이었습니다.
썬샷님은 확실히 컨셉이 확실해. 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컨셉.